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17장 16절에 보시면 이 바울은 아테네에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고 있다가 격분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아테네의 온 도시가 우상으로 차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회당에서는 유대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 예배자들과 더불어서 토론을 벌였고 광장에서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날마다 토론을 하였습니다. 심지어 그 중에는 에피쿠로스의 철학자와 스토아 철학자와도 논쟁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바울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습관적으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한 어떤 이들이 바울을 붙들어서 아레오바고라는 법정으로 데려갔고 바울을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아테네 사람들 앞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존재와 심판과 구원을 설명도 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읽은 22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아레오바고 법정에서 아테네 시민 여러분, 내가 보기에 여러분들은 모든 면에서 종교심이 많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종교심이 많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너희들은 늘 미신적이라는 것입니다. 즉 너희들은 합리적인 근거가 없는 무언가를 맹목적으로 믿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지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바울의 배경에는 바울이 아테네의 온 도시에 우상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고 아테네 사람들을 심한 우상 숭배자로 단정했다는 것에서 비롯이 되었습니다. 정말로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을 우상 숭배자로 단정했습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그리하여 그들의 정신을 공박하기로 작정을 하고 계속해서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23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내가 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제단을 보았다는 것을 언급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나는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고 예배하는 그 대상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것은 이후 바울은 그들이 예배하는 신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가 가르쳐 주겠다고 하는 신은 이방신이 아니라 바로 전능자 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24절에서 28절에 보시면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첫째, 바울은 그들에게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신론이나 스토아 철학의 범신론과 반대되는 견해를 밝혔던 것이었습니다. 앞서 우리가 읽은 것처럼 17장 16절에 보시면 17장 16절 그리고 18절에 보시면 이 아테네 지역에서 에피쿠로스 철학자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논쟁하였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당시에 이 스토아 철학자들이 주장하는 것은 바로 범신론이었습니다. 여기서 범신론이란 쉽게 말해서 모든 것이 다 신이라는 것입니다. 즉 인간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의 가능성을 전제로 하기에 내가 노력하고 전진하면 나도 신이 될 수 있다는 사상이 바로 범신론적 사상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그러한 그들에게 24절에 하나님은 우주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유일하신 한 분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바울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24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므로 사람의 손으로 지은 신전에 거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하나님은 신전이라는 제한적 공간에만 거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하늘과 땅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 곳이 없고 어디에서나 존재하실 수 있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신전에만 계시는 것이 아닌 것이죠. 계속해서 바울은 그들에게 하나님은 또한 전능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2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또 하나님께서는 무슨 부족한 것이라도 있어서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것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이죠. 정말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힘든 일도 없고 불가능한 일도 없고 불가능한 일도 없습니다. 근데 그런 하나님이 무슨 부족함이 있기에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려 하시겠습니까? 오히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넷째로 바울은 그들에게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셨기 때문에 인류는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같은 조상을 가진 후손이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은 자신들이 아테네 본토의 흙에서 생겨나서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고 자랑하던 아테네 사람들과의 생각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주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26절을 보십시오. 그분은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셔서 온 땅 위에 살게 하셨으며 그들이 살 시기와 거주할 지역의 경계를 정해 놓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 혈통 가운데서 온 땅 가운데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모든 인류 가운데서 누구는 더 우월한 존재이거나 누구는 더 열등한 존재로 창조하지 않으셨고 단 모든 인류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되 그들이 살 시기와 거주할 지역의 경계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피조물된 인류가 창조주이신 하나님만을 찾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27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더듬어 찾기만 하면 만날 수 있다고 하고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다고 말이죠. 오히려 인류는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고 있을 뿐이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아테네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해 나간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10계명의 제2계명 말씀처럼 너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것이었습니다. 29절을 보십시오. 바울은 그들에게 분명하게 강조하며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신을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가 새겨서 만든 것 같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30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세계를 정의로 심판하시는 날을 정해놓으시고 그리고 심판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기에 그들은 우상을 헐고 회개하라고 바울은 이와 같은 말들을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토록 아테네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너희들이 만드는 우상을 헐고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 그러한 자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육신의 일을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물질들로 우상들을 만들거나 그것들을 의지의 대상으로 삼지 말고 우리와 가까이 계시고 찾기만 하시면 언제든지 만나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거룩하고도 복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헛되고 헛된 우리들의 우상들을 우리 생각으로나 마음으로나 물질로나 만들면 섬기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가장 가까이도 계시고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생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을 더욱더 참 하나님됨을 믿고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